지금이야 우리가 밤이나 낮이나 구분이 잘 안 됩니다. 한밤중에도 우리는 이동도 하고, 한밤중에도 모든 것을 구매할 수 있고, 한밤중에도 여러 가지 우리가 모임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죠. 그러나 과거 전통적인 의미에서 이 밤이라고 하는 것은 금지잖아요. 통행 금지, 어두운 시간이니까 모임도 불가하고, 밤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밤은 고독한 것이고, 또 밤은 그래서 사색하기에 좋은 시간과 장소가 되는 것이죠. 밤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이 수면, 잠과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다 잠을 자는데, 그런데 지금 마음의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단잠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잠을 설칠 수도 있죠. 어떤 기쁨으로, 기대로 가득 차 있거나, 혹은 소망으로 가득 차 있거나, 비전으로 가득 차 있거나, 감사로 가득 차 있으면 아마 잠자리가 쉽게 평안함으로 단잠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잠자리에 누워도 여전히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 걱정거리가 너무 많으면 눈을 감아도 잠이 오질 않거나 계속해서 뒤척이거나 잠이 들었다가도 쉬 깨이고, 그리고 그 밤은 너무나 깊고 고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고난의 밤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수 있는데, 인생의 고난의 밤, 인생의 고통의 밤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 앞에 있으면 비록 인생의 고난의 밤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는 그것을 평안함으로, 그것을 안온함으로 맞이할 수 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실 이 시편 사 편은 시편 삼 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뭡니까? 에, 다윗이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반역을 당해서 궁궐에서 쫓겨나고 일부 자기를 따른 가신들과 함께 몸을 피한 거예요. 그 충성스럽던 많은 그 부하들과 또 백성들이 등을 돌리고, 또 자신의 분신과도 같은 아들이 자기의 칼을 겨눈 상태에서 도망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너무 비참하고 너무 괴로운 거죠. 이때 다윗은 이 비참한 황당한 상황을 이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지금 적들을 향해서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나의 영광을 욕되게 할 것이냐.
여러분, 왕의 영광이 얼마나 컸겠어요. 지금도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면, 예? 어느 날 갑자기 당선이 되면 말이죠, 바로 엄청난 경호원들과 엄청난 그런 대접과 예우와 관저와 전체 군인을 통수하는 권한과 뭐 보통 권한이 생겨나는 게 아니잖아요. 한 나라의 왕이 가질 수 있는 엄청난 모든 것을 좌우하는 영광인데 지금 버선발로 도망치는 다윗, 그야말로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조차 다윗의 이름을 향해서 저거 봐라, 비류와 같다, 그렇게 놀려대는 때에 다윗은 얼마나 치욕스러운지 모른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로부터, 부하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모든 영광과 명예가 그야말로 땅에 떨어지는 수치를 당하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도망을 치고 밤을 맞은 겁니다. 밤이 되어져서 이제 잠자리에 눕게 되어지는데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너무 고통스럽겠죠. 너무 육체적으로도 힘들겠지만 심적으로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잠이 제대로 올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고난의 인생의 밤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 안에서 그야말로 너무나 놀라운 평안을 찾게 되었죠. 오늘 다윗의 모습 보면서 우리 인생의 고난의 밤에 어떻게 우리가 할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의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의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다윗이 이 고난의 밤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일 절을 보세요. 일 절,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하나님, 제가 부르짖습니다. 제게 응답해 주세요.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다윗이 하나님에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이 분하고 이 수치스럽고 이 억울하고 이 고통스러운 것을 사람들에게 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가장 잘 아시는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것이죠. 다윗은 지난날에도 얼마나 많은 사면초가와 진퇴양난의 수많은 상황들 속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것에서 벗어나고 위기에서 생명을 건진 경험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오늘도 여전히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 절에 보면 내 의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수식어를 붙여요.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리켜서 사랑의 하나님, 뭐 은혜의 하나님 다 좋은데 왜 의의 하나님입니까?
지금의 상황이 불의한 거라는 것이죠. 아들이 자기에게 칼을 겨누고 왕위를 찬탈하고 부하들이 백성들이 다 등 돌리는 이 불의한 상황 가운데 의로우신 하나님만 이것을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이것의 주권자가 되십니다. 그런 고백이고, 나는 의롭지 못하지만, 나는 정직하지 못하지만, 나는 완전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런 고백인 거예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다윗은 원수들을 향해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셨다. 자신을 그렇게 택해 주셨다는 거예요. 나, 나, 나 스스로 내가 왕이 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다윗을 불러내셔서 왕위에 세워놓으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을 너희들은 알아야 된다. 그러니 하나님이 세우신 것을 너희가 그렇게 빼앗고자 하고 그렇게 없이 하려고 하고 찬탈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께 부를 때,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라 이렇게 선언을 해요. 무슨 얘기입니까? 너희들은 나를 괴롭히지만은, 너희들은 나에게 억울한 고통을 가져다 주지만은, 내 명예를 땅에 떨어뜨리지만 너희 악한 자들아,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택해 주신 것이다. 그걸 알아야 될 것이고 내가 그 하나님에 엎드려 기도하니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리라. 그러니 너희들은 속히 되돌아서라는 거에 회개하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은 이 고난의 상황에서 하나님에 엎드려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삶의 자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혹여 너무너무 좌절과 실망과 고난의 시간을 겪고 있습니까? 지금 그 자리에서 의의 하나님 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을 살아가지만 근심이 떠나가지 않고 걱정이 떠나가지 않고 삶의 고독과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해서 땅을 치면서 그야말로 한숨만을 짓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의 하나님이 되시는 주의 성도들을 반드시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오늘 우리의 눈물의 기도와 간구를 다 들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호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눈물로 주님 앞에 엎드릴 때에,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눈물 자국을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오늘 우리의 간구와 기도들 가운데 다 귀를 기울이셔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에서 건지시는 하나님 바라보시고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어려움 중에 고난의 밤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한 가지 결심을 해요. 그건 뭐냐? 이 억울한 상황에서, 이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내가 결코 화내지 않겠습니다. 이런 결심이에요. 사 절을 보십시오. 사 절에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여기 떨며 범죄하지 말라. 여기 떨다라는 말은 분노하다, 분개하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굉장히 막 분할 때 치를 떤다 이런 표현하잖아요. 떤다. 그 떤다는 것은 분낸다는 거예요. 화낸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표현입니까? 너희는 분을 내며 화를 내며 범죄하지 말라. 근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얼핏 보면은 마치 어, 대적자들을 향해서 그렇게 말하는 것 같지만 전체적인 맥락을 보면은 이것은 자기 자신을 향해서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라고 해가지고 내가 분을 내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화를 내면서 죄를 짓지 말라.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비록 억울한 상황이지만은, 내가 너무 정말 정말 있을 수 없는 비상식적인 상황이지만은, 그러나 여기서 내가 화를 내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겠다, 그거거든요. 사실은 지금 다윗이 맞닥뜨린 상황은 화를 내도 이만저만 화낼 만한 상황이 아닌 거예요. 아마 너무 화가 극도로 치밀어서 말이죠, 그냥 자결해버리고 싶은 그런 상황일지도 몰라요. 자기 자식이 말이죠, 분신과도 같은 자식이 자기를 향해서 칼을 들이대고 말이죠, 그렇게 충성스러웠던 그런 백성들과 신하들이 등을 돌리고 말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화가 나는 거죠. 원망이 일어나는 거죠. 저 배은망덕한 것 같은 이들하고 말이지, 내가 너에게 어떻게 주었는데 은혜를 원수로 갚느냐 말이죠. 그럼 저주하지 않겠어? 하나님 저것들을 다 멸해 주세요. 하나님 저것들을 다 없이 해주세요. 그게 일반적이겠죠. 근데 시간이 지나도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대로 있잖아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아, 이 모든 것은 이게 하나님 탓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화를 냅니다. 하나님 앞에 분을 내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서 저한테 이러실 수가 있어요? 제가 교회도 잘 다니고 제가 하나님 앞에 헌신도 잘하는데 어떻게 하나님 저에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이 억울한 상황 도대체 언제까지 그들 내버려 두실 겁니까? 하나님 앞에 화를 내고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돕지 않으시는 분, 도우시지 아니하시는, 여러분 그런 식으로 생각해버린 죄까지 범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다윗도 그럴 수 있었어요.
다윗도 이 기가 막히는 상황, 모든 것이 그냥 뒤집어져 버린 이 상황 가운데 말이죠. 이러다가는 나도 하나님 앞에서 막 분개하거나 땅을 치면서 말이죠, 그렇게 통곡할까 싶어가지고 먼저 하나님 앞에 선언하는 거, 하나님, 저는 결단코 이 억울한 상황에서 분을 내지 않겠습니다. 화를 내지 않겠습니다. 누구라도 내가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어디까지 선언하느냐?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결심해요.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단순히 내가 원망하면서 범죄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소극적인 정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예 내가 의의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의의 삶을 살겠습니다. 원수는 나를 공격하지만, 원수들은 나를 핍박하지만, 원수들은 나를 억울하게 만들지만은, 그러나 내가 그걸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아니하고 오히려 의로 나가겠습니다. 의로운 삶을 살겠습니다. 그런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떤 경우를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원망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 억울한 상황에서도, 이 분통 터지는 상황에서도, 이 가슴 답답한 상황에서도 내가 끝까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해결자 되심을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과 같은 것이죠. 살다 보면은 왜 이해가 되지 않는, 그리고 정말 나만 억울한 그런 일들을 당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괜시리 오해를 받고 괜시리 비난을 받고, 어떤 경우 내가 조금 실수는 했다 하지만은 너무 지나친 비난이 몰려오거나 질책이 몰려올 때 죽고 싶은 심정도 되지요. 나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나도 성실하게 일했는데 어느 날 뜻하지 않게 어려움이 임하거나 고난이 임하거나 질병이 닥치거나 말이죠. 왜 하필이면 나에게 말이죠. 가지고 있는 주식이나 부동산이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말이죠, 폭락하거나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분은 여러 가지 상황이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들이 많으냐 말이죠. 일이 손에 잡힐 수가 없습니다. 밤에 잠이 오지 않을 수가 밖에 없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여러 가지 역경도 억울함도 있을 수 있겠으나 그때에 우리가 누군가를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가셔서, 예배 자리에 나가셔서, 기도의 자리에 나가셔서, 지금 비록 이 고난의 밤에 한밤중에 내가 서 있지만은 그 속에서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의 노래를 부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고, 분노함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겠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한 번 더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의 하반 끝에 보면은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서 우리에게 비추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 가운데 비춰달라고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어달라. 여러분, 이 표현은 다윗이 이렇게 표현한 것은 다윗이 예배드릴 때마다 너무나 많이 들었던 말씀인 거예요. 제사장이 제 집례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제사장이 백성들한테 축복할 때마다 늘 들었던 하나님의 얼굴이 여러분들 가운데 비춰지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하면 늘 들었던 말이었기 때문에 너무나 쉽게 지금 다윗은 하나님, 하나님의 얼굴을 저희들 가운데 보여주세요, 비춰주세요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민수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너희는 백성들 이렇게 축복하라 가르쳐 주셨죠. 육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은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후손들에게 백성들을 이렇게 축복하라 가르쳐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로부터 항상 제사장들은 백성들 향해서 하나님의 얼굴이 너희 가운데 비춰지기를, 하나님의 은혜가 평강이 나타나지기를 축복했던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다윗이 이걸 알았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 얼굴을 비춰주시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자비를 부어주시면, 하나님이 긍휼을 부어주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주시면 다 해결된다는 사실을 믿었던 것이에요. 사람들은 말한다는 것이죠. 육 절 초반에 보면 사람들은 말이죠, 우리에게 선을 보여줄 자가 누구냐라고 말이죠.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이제 다 끝났다라고 말하고, 이제는 다 끝났다라고 얘기할 때에 주님, 주님이 얼굴만 보여주시면, 주의 얼굴을 우리 가운데 비춰주시면 이 고난의 흑암의 밤이 환한 낮으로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그런 고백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필라델피아의 한 고등학교에 에드문드 히윗이라고 하는 여사, 여자 선생님이 있었는데, 그 학교는 어떤 남학생 하나가 아주 삐뚤어진 문제 학생이 있었던 거예요. 히윗 선생이 그를 불러다가 교훈하고 또 이렇게 타이르고 그런 과정 중에 이 아이가 어떤 감정 상태인지 기와장을 하나 들어가지고 선생님을 쳐서 허리를 다쳤어요. 병원으로 입원했는데 크게 수술하고 무려 육 개월 동안 병원 신세를 지게 됩니다. 이 시 선생은 말이죠, 학생을 지도하다가 도와주려고 하다가 이런 고난이 당하니까 너무 억울한 거예요. 너무 괴로운 거예요. 너무 실의에 빠지는 거예요. 어쩌면 평생 병원을 벗어나지는 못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절망감이 너무 낙심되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달, 두 달, 석 달 병원 생활하면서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되어졌는데 너무 따스한 햇볕에 의사 선생님에게 허락을 받아서 지팡이를 쥐고 겨우겨우 한 걸음 한 걸음 바깥 정원으로 나가는데 그 태양의 따스한 빛이 온몸으로 부어지는 느낌을 받으면서 감격이 일어나더래요. 저 태양빛을 나에게 환히 비춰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지 못했던 것과 하나님을 찬송 감사하지 못했던 것들을 기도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정말 인생의 모든 것을 다 그렇게 새롭게 하시는 그 정말 그 따스한 그 햇볕으로 내게 온전히 부으시는 그 따스함 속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끼면서 감동이 일어나고, 그 깊은 감격 속에서 자기의 가해를 가한 그 학생을 진정으로 용서하는 용서의 고백도 일어나고 기도도 나타나고, 그러니까 그 심령 속에서 마음 속에서 깊고 깊은 찬송이, 깊고 깊은 그 기쁨이 말이죠, 샘솟듯이 일어나고 감격이 맴이 샘솟아 나는데 너무너무 기뻐서 그 깊은 가운데 희 선생이 시를 하나 쓴 것이 찬송가 가사가 되어져서 오늘날 우리가 이 사백이십팔 장으로 부르게 되어진 것입니다. 내 영혼에 햇빛이 비치니 주의 영광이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님이 함께 하실 때 그 평화가 내게 깃들고 주님의 은혜가 꽃이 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을 배울 때 나의 영혼이 기쁘네. 하나님의 빛나는 얼굴을 뵐 때 오늘 우리 안에 모든 흑암의 어둠들이 다 사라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하나님의 그 은혜에, 하나님의 그 자비에, 하나님의 그 죄가 없으신 영원하신 그 빛나는 하나님의 얼굴이 오늘 우리 가운데 비춰질 때 우리의 삶의 모든 어둠이 다 떠나가고 우리의 고통이 다 떠나가고 오늘 우리의 흑암이 다 떠나가고 물러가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의 가정 속에, 삶 속에, 여러분의 모든 생업 속에 하나님의 얼굴이 날마다 비춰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 세계 도처에서 일어난 수많은 아픔들, 오랜 전쟁 가운데 수많은 젊은이들이 죽어가는 저 러시아, 저 우크라이나, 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에 하나님의 그 평화의 얼굴이 임하여 주셔서 속히 전쟁이 끝나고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정치적인 혼란과 경제적인 미궁에 빠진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얼굴이 나타나서 이 어두움들이, 이 고난들이, 이 추함들이, 이 혼란들이 이 땅에서 다 떠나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부으심이 기쁨이었어요. 그리고 평안이었습니다. 칠 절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곡식 포도주보다도 더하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팔 절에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라. 밤이 되었어요. 쫓긴 자였어요. 다음 날 어떤 비극이 일어날지, 어떤 처참한 상황이 일어날지 알 수 없는 이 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이 평안히 누워서 잠을 잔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그 모든 것을 막아주시고 그 모든 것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오늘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여러분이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끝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평안함으로 오늘을 인도하시는 것. 여러분 잠을 잘 때에 모든 상황이 정말 폭풍처럼, 모든 상황이 정말 말이죠, 소란하고 요동하고 너무 고통스러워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잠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게임이 다 끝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해결하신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안에서, 돈 때문에 되는 게 아니라, 권력 때문에, 명예 때문에, 내 어떤 누구의 사람의 도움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직장이나 사업이나 혹은 가정이나 등등에서 자녀 문제, 재정 문제, 진로 문제 등등으로 밤에 잠을 못 이루는 분이 있습니까? 때로는 사람들로부터 이런저런 공격을 받고서 마음에 너무 상처를 받아가지고 괴로워서 잠을 못 이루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고난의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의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러분 사람 때문에, 환경 때문에 분내지 마십시오. 원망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때에 하나님의 얼굴을 저에게 비춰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얼굴빛을 우리에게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참된 기쁨과 참된 은혜를 주셔서 세상은 여전히 요란하고 마귀는 여러분을 흔들고 해서 날마다 날쳐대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평안히 눕고 잠을 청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심령과 가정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